너무 오랜만이죠? 2025년 첫 라이딩 영상인데요. 첫 영상을 새로운 바이크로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 이거는 모토라드에서 시승으로 빌려온 차량이거든요. 제가 지금 타고 있는 바이크가 F800GS입니다. 작년 이맘때쯤이었던 것 같은데 제가 S천알날 점검 받으러 갔다가 그때 이제 갑자기 GS에 꽂혀가지고 여러 가지 모델 한번 앉아봤잖아요. 근데 너무 다 크고 부담돼가지고 제대로 탈 수나 있을까 싶어서 그때 포기를 했었거든요. 이제 그러고 이제 GS의 꿈은 이제 접어두고 있었는데 F800이 GS에서 이제 가장 작은 모델이고 원래는 그 G310 그거 있었잖아요. 조그만한 거. 근데 그게 이제 한국에 안 들어온대요. 그래서 GS 중에서는 이제 이 모델이 입문용 바이크라고 합니다. 이게 시트고가 진짜 낮아요. 815 정도 돼가지고 웬만한 여성분들도 다 탈 수 있고요. 제 키가 168이거든요. 제가 탈 수 있으면 남성분들은 모두 탈 수 있습니다. 저처럼 GS 타고 싶은데 여러 가지 사정으로 못 타고 계신 여성분들도 이거 타시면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 이게 무게중심이 위에 있어가지고 이거 까딱 잘못하면 반대로 휙 넘어갈 수도 있겠는데? 네, 아무튼 저보다 키가 조금 더 작으신 분들은 이게 또 로우 시트가 나오니까 로우 시트를 하면은 790mm까지 낮아진다고 해요. 그리고 그거보다 한 개 더 낮은 로우 시트가 있는데 extra low seat였나? Extra low seat는 780까지 낮아진다고 합니다. 네, 아무튼 신기합니다. 그렇게 많이 낮아지는 게. 아무튼 굉장히 만족. 굳이 로우 시트를 하지 않아도 이렇게 안정적으로 바닥에 딱 발 붙이고 있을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디를 가고 있냐면 제가 전부터 이천 쪽에 가보고 싶은 곳이 있어가지고 그쪽으로 라이딩을 가려고 합니다. 근데 그 전에 중간에 분당에서 조금 쉬었다 갈 것 같아요. 요즘 몸이 안 좋아가지고 좀 중간에 쉬었다 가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모드가 있는데 지금 로드로 되어 있거든요. 나중에 한번 모드를 바꿔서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을 좀 챙겨 먹을 게 있어가지고 잠깐 쉬었다가 갈게요. 여기서 가는데 49km, 1시간 20분 정도 걸리네요.
와, 이거 쇼바 진짜 좋다. <laughs> 아니, 저 앞에 방지턱이 있길래 한번 보고 있었거든요? 속도 안 줄이고 그냥 갔는데 그냥 되게 말랑말랑 이렇게 퐁퐁퐁 튀어. 앞에 이제 좀 뚫린 것 같아서 넘어가려고요. 아, 빠르게 잘 나가네. 역시. 재밌어. 아, 바이크 재밌네. 이게 코너 돌 때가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아, 멈췄다. 멈춘 김에 모드를 한번 바꿔볼까요? 다이나믹한 걸 좋아하니까 다이나믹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오, <laughs> 다른 게 없는데? 아주 미묘하게 좀 더 잘 나가는 느낌 말고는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그 미묘하게 더 빠르게 나가는 느낌이 좋아서 얘로 하고 다녀야겠다. 아, 아니지, 아니지. 모드가 하나 더 있잖아. 이거 뭐지? 엔듀로 모드네. 아, 이건 할 필요 없겠다. 아, 새 바이크 타니까 너무 재밌다. 저는 바이크를 고를 때 꼭 체크리스트가 있거든요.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양발 착지가 되느냐, 그리고 끌바가 가능하냐. 근데 너무 쉽죠? 바이크가 높고 그래가지고 끌바 힘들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쉽더라고요. 가벼워서 그런가? 여기 왔는데 오토바이 주차 어디다 해요? 다행히 자리를 마련해 주셨는데 끌어야겠다.
여기는 시몬스 테라스입니다. 복합 문화공간? 뭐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평일에 오니까 확실히 사람도 없고 좋긴 하다. 왜 사람이 없나 했다.
아우, 턱끈 또 안 했네. 원래 가려고 했던 카페거든요. 대형 카페인데 그래도 가까워서 다행이다. 주차장이
카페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되게 넓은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안에가 좁더라고요.
여러분 벌써 지금 4시거든요. 그리고 아직 좀 더 타고 싶어. 헤어지긴 너무 아쉬운데. 아, 더 타고 싶은데. 아, 근데 진짜 너무 잘 탔다. 한 몇 시간 타고 나니까 바로 적응해서 그냥 제 바이크처럼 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그냥 입문용으로 추천해도 되겠는데?
야, 여기 잠깐 세울까?
아, 그럴까?
어?
가자.
아니, 여기 방지턱 많은데 잘 타고 왔네, 엄마.
<laughs> 그치?
그러니까 안 잡아도 그냥 넘어가도 되지 않냐?
나 브레이크 안 잡아. 그냥 넘어가.
이동이 없어, 너 뒤에.
<laughs> 아, 힘드신가 봐요, 이제.
허리가.
그리고 이게 원래는 어제까지가 빌리는 마감 날이었거든?
아,
근데 더 연장해가지고 오늘 타고 나왔지. 내일 반납해야 돼.
이게 허리가 서 있는 바이크들이 편하긴 하다.
어, 진짜 편해. 그냥 앉아서 가는 것 같아.
아, 간만에 알짜 two shot인 줄 알았더니 아니었네.
바로 배신. <laughs> 방지턱.
아, 가볍게 넘어가.
<laughs>
진짜, 와.
왜 갑자기 winding 코스가 된 것 같다? 우리 어디로 가는 거야? 아, 얘 코너링도 재밌어.
그지?
어, 잘 왔네. 팔이 많이 아프신가 봐요.
너 있다, 이거 타.
<laughs> 싫어.
면허 따야지.
면허? 차?
아니, 잠깐만. 너 차 면허 없지, 지금?
어, 나 없는데?
너 근데 다른 면허들은 잘 따네.
어, 나 배면허 땄고.
스킨스쿠버
어, 맞아. 어, 맞아.
차 면허를 왜 안 따네.
<laughs> 아, 너무 귀찮은 거야. 어, 뭐야? 차가.
차 대놓고 걸어 올라가네.
에이! 하지만 우리 오토바이라서 괜찮아. 여기 버스 전용이고.
안 가?
그리고 아무도 안 막어.
그지? 뭐래?
아, 역시 오토바이라서 좋네.
더 기다렸으면 나 집에 갔어.
아, 근데 저건 나도. 와, 그래서 다들 불법 주차를 했구나.
주차 자리가
어, 누가 오는데?
관리자 같이 생겨가지고 관리자 같이 뛰어오니까 몸 쫄게 만들었어.
그니까 나 진짜.
계절이 다른 것 같은데?
나 너무 덥게 입었어.
<laughs> 지금. 완전 산 코스 아니야? 혹시 저기로 가야 돼?
그래, 완전 성공.
뭐 전망대가 그러면 저긴가?
저긴가?
이게 뭐야? 뭐야? 저 어떻게 올라가? 경사 올라가야 돼? 아, 경사 무슨 일이야?
아니, 여기 닫혀있는데?
저 사람도 어떻게 올라갔어?
아, 요렇게 길이 있네.
한번 가보자. 힘들어도 참아. 오빠 오자고 했잖아.
옷을 벗고 왔어야 돼. 와, 저거 봐.
어디, 어디, 어디?
저렇게 뺑뺑뺑 올라가나 봐.
나 이거 뭔가 인스타에서 본 것 같아.
그러니까.
높다. 아, 우리가 저걸 올라갈 수 있을까? 왜 말이 없어? 왜 아무 말도 안 해?
아니, 그래도 여기까지 근데 올라가야죠.
<laughs> 다녀오라고? 그치? <laughs> 그래.
여기 안 돼.
아, 저기 있네. 하늘 전망대 흔들림 현상은 이상 없대. 어?
진짜 흔들리네.
왜? 그래, 흔들린다 말했잖아. 어?
야, 야, 야.
왜?
이렇게 흔들린다고.
어, 진짜네? 왔다 갔다 흔들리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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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빨리 가, 빨리 가. 아, 나 이 정도인지 몰랐네.
야, 이거 진짜, 이거 인터넷 세상 절대 못 올라가.
여기 올라오니까 심하다. 이거 와르르 하겠는데? 와르르. 지진 나면 이런 느낌이래. 와, 경치는 좋네. 아, 진짜 많이 흔들려.
우와, 많이 흔들려.
와, 진짜 많이 흔들려. 아, 그래서 사람들이 무서워했구나.
그니까.
아, 너무 더운데?
좋다, 여기 되게.
자, 구경 다 했어?
네.
갈까?
네.
와, 너무 흔들리는데? 아, 그래서 사람들이 이거 잡고 왔구나. 아이고야. 여기 행복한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laughs> 그니까. 아주 최고의 선택을 하셨네요.
뭐가?
어두방에 운동화에.
그치.
나는 지금.
그거 잘 쓰고 다니네. 나한테 너무 커. 아. <laughs>
말 시켜.
아, 승질이야.
끌봐도 괜찮아?
아, 괜찮지? 이거 좀 가벼워. 이거 오빠 앉아보면 안 돼?
근데 다리 안 닿는 거 아니야?
아니야. 키 몇이지?
72.
72?
롱부츠 신고 이러면 괜찮네.
어, 잘 닿네. <laughs> 내려. 와, F차라서 다행이다.
뭐 타보고 싶은 오토바이 없어?
타보고 싶은 거? 근데 타보고 싶은 거 솔직히 많거든? 근데 탈 수 없어서 못 타. GS 막 1300짜리 탈 것도 아니고.
큰 거.
어, 큰 거 타보고 싶다.
근데 내 생각에는 충분히 타긴 탈 텐데.
그러니까 주행은 가능하다? 그 급정거를 한다던가, 주차하는 거 진짜 안 될 것 같고.
진짜 어디 혼자 갔다 넘어가면은.
<laughs> 그러니까 누구 연결될 건가 봐.
야, 우리 빠졌어야 돼.
아, 맞네? 아, 여기?
여기다. 너 돌릴 수 있어?
됐어, 됐어.
오늘 야, 총체적 난국이다.
그니까. 괜찮아. 근데 오늘 길 잘못 돌아가지고 재밌었어. 뭐야? 오빠 아니지?
시골 점점 오는 거 같지 않냐?
여기로 오나?
앞에 오는 거네.
<laughs> 여기 맞는 것 같은데?
맞아, 맞아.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남자 식당 여자친구가 봐. 멋있다.
아니에요.
와, 멋있다. 트리플 아니야?
예술이다.
와, 진짜 멋있다.
귀요미야, 그러네. 빡빡이도 그러네. 전방의 라이더. 인사 준비.
응?
안녕하세요.
조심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난 이렇게 이게 세나 좀 처음이야.
<laughs> 나도 처음이야. 나는 목적지까지 같이 가는 줄 알았어.
완전 어두방 체험 다 하네.
완전 다 했어. 와, 오빠 지금 25도야.
아, 써야 돼. 아니, 우리 엊그저께 눈 오지 않았냐?
<laughs> 20도가 넘게 차이 나는 게 말이 돼, 이 며칠 만에? 되게 작네?
원래 더 작았거든?
아, 이게 커진 거야?
원래. 어.
나 짬뽕 먹으면 더워서 너무 힘들 것 같아.
근데 여기가 옛날에 진짜 맛있었거든?
그 정도 아니야, 지금? 여기 짜장면 완전 맛있는데?
아, 맛있어. 근데 한 번쯤은 그래도 태어났으니까 한 번쯤은 하긴 해야 되는데 좀 그런 게 있었지. 우리는 애.
그래도 오랜만에 되게 달린 것 같아. 그게 혼자 타면은 안 쏘게 되더라고? 그래서 어제도 나갔다 왔다가 너무 잔잔하게 잘 타고 온 거야.
혼자?
응, 혼자.
종류별로 한 대씩 다 있었으면 좋겠어, 오토바이가.
나도. 그날그날 타고 싶은 거 골라서 타게. 이것도 이제 좀 타다 보니까 얘도 하나 갖고 싶어.
그러니까 편하지, 진짜.
너무 편해.
야, 되게 편하게 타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아이, 속아가지고, 씨.
아, 근데 내가 말했으면 오빠 티맥스 타고 왔을 거잖아.
아마 티맥스 타고 왔지. 난 무조건 티맥스 타고 왔지.
어. 아, 안 돼, 안 돼.
오늘 딱 내 생각에, 아, 멋있게 알차 두 대 딱 가지고 이렇게 어디 가서 딱 멋있게 요거였는데, <laughs> 딱 졸라 편해 보여.
어. <laughs>
짜증나.
너무 편해.
속이.
아, 근데 이거 아쉽다. 내일 반납해야 돼. 반납하기 싫어.
개취해, 개취해.
그러니까 이거 살려면 수천 팔아야 돼. 나 이제 간다.
가, 그냥.
안녕.
다음에는 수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자, 오늘은 F800GS랑 마지막 날입니다. 이렇게 시승 차량을 오래 빌린 건 또 처음인 것 같아요. 좀 더 타고 싶은 모델이라서 좀 많이 아쉽습니다. 근데 나 어디로 가는 거야? 아, 여기로 가면 산 타는데. 마지막까지 내비가 아주 좋은 곳으로 이끌어주네요. 아쉬우니까 천천히 가야지. 아, 뭐야? 벌써 도착했잖아. 아이, 너무 빨리 왔네. 이제 반납하고 돌아갑니다. GS 타다가 몽키 타려니까 기분이 되게 묘하네. 약간 신분 하락한 느낌? 아, 이제 다른 바이크를 또 뭘 타볼까요? 그거는 차차 고민을 해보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